미국 국적의 데이비드 베나비데즈 선수와 우크라이나 국적의 올렉산드르 흐보즈디크 선수의 경기를 보며 복싱 콤비네이션 위주로 간단히 리뷰해 보겠습니다. introducing <목소리> boxing's pride of phoenix, the undefeated el bandera roja, david benavides, alexander the ne 국적이 미국인데 화면에는 멕시코라고 소개되었네요. 멕시코계 미국인입니다. 참고로 왼쪽의 베나비데즈 선수는 멕시코인 아버지와 에콰도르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국적은 미국, 몸무게는 두 선수 다 79kg, 나이는 10살 차이가 나고요. 키는 베나비데즈 선수가 184cm, 후보즈디크 선수는 6.25피트, 190cm입니다. 리치는 베나비데즈가 189cm, 후보즈디크 선수는 75.5인치, 192cm입니다. 신장과 리치면에서는 후보즈디크 선수가 좀더 유리합니다. 전적은 베나비데즈 선수가 28승 0패, 오른쪽의 후보즈디크 선수는 20승 1패입니다. 특히 왼쪽의 베나비데즈 선수는 2월 1일에 쿠바 선수인 데이비드 모럴 선수와 시합이 잡혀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 콤비네이션 위주로 경기영상을 리뷰해 보겠습니다. Benavides said, "Hey, I checked that chin, and I'm going to do it again. He feels he could score the best knockout of his career in the light heavyweight debut. is easier said than done against a guy who's only been stopped once, and that's when he ran into the proverbial wall against Archer better Benavidez when they fought each other for the light unified light heavyweight crown. And Benavidez be was. see Benavidez's goes and Benavidez lost." 이 부분 다시 보겠습니다. 왼손 바디 훅 왼손으로 상대 왼손 가드 내린 다음에 오른손 훅이 들어갔습니다. 이 장면 느린 화면으로도 보시겠습니다. 왼손 바디 훅 치고 왼손으로 상대의 왼손 가드 내리고 오른손 훅 공격. <목소리> 동시에 투를 뻗었습니다. 투, 투가 먼저 나왔어요. 두 선수다. 일반적으로 공격을 할때 왼손이 먼저 나오고 나서 오른손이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이렇게 오른손을 먼저 내서 공격하면 오히려 명중률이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목소리> 느린 화면으로 보시겠습니다. 오른손 어퍼컷 두 번, 오른손 후. <목소리> 오른손을 이용해서, 전제를 하면 좋습니다 지금같이 오른쪽으로돌때 오른손으로 도는 상대의 견제 베나비데즈 선수 하이가드 바디, 바디 공격 받았을 때 몸을 이렇게 웅크려서 바디 공격을 커버링으로 막으면 됩니다. 음, 바디 쪽으로 공격이 온다고 하이가드 한 상태에서 팔만 내리면 안됩니다. 오히려 페인트에 속아서 얼굴 쪽을 공격당할 위험이 있죠. 결과는 베나비데즈 선수의 승리였습니다.